오거돈 부산시장이 지난주 부산진구를 방문한 자리에서 시민들과 대화 시간을 가졌는데 진땀을 뺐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만흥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나비 넥타이에다가 지휘봉까지
지난주 목요일 오거돈 시장이 의욕적으로 추진 중인 부산 대개조 16개 구군 탐방 두 번째 순서 부산 진구편.
일로서 답변하겠습니다.
시장이 진구 비전을 발표하고 나자 재개발 지역 주민이 자리에서 일어나 참았던 불만을 쏟아냅니다.
촉진구역으로 못 가버린 바람에 친척도 못해 제척도 못해 땅 못 가버리고는 이래도 십몇 년을 흐르니까.
부산시가 재개발 허가를 내주지 않아 주민 1인당 1,000만 원씩 빚을 지고 있다는 주장. 시장이 나서서 진화해 보려 하지만
자문위원회가 만들어져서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주민들의 분노는 쉽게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오 시장의 부산 대개조 16개 구군 탐방은 영도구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 앞으로 넘어야 할 산이 14번 더 남았습니다. 사흘 사이 두 번의 대형 산불로 부산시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 2일 해운대구 산불은 이틀 동안 축구장 28개 면적을 잿더미로 만들면서 공무원 연인원 3,600명을 불러냈고 지난 5일 기장군 산불 역시 연인원 3,000여 명이 비상 소집돼 산불 진압에 나섰습니다.
기장군하고 뭐 해운대 구조 사실상은 근데 그 외에 나머지 구군에서도 전부 다 인력을 동원해 주셨고.
다행히 부산에서는 인명피해 없이 산불이 진화됐지만 꺼진 줄 알았던 산불이 바짝 마른 수풀 속에서 되살아나면서 오 시장은 밤잠을 설치며 가슴을 쓸어내려야 했습니다. 수천 명이 밤을 새워도 완전히 끄지 못했던 산불. 결국 소방관으로 나선 것은 4월 가뭄의 해결사 봄비였습니다. MBC 뉴스 이만흥입니다.